안녕하십니까. 농가민박 다올입니다. 이제 풀은, 바닥 풀은 오늘 빈 거, 이거하고 저쪽 위에는 어제 두 줄 비고 오늘 여기 두 줄 비고, 제가 이 사과나무를 삼 년 전에 이 비탈밭을 싹 공탄으로 밀어내려서 거의 한 십 도 정도 평탄화 작업한 다음에 나무를 심었어요. 그것도 회초리묘 싼 거 심어서 지금 이 이축이라는 신개념 나무 수형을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었거든요. 여기서 잘라서 네 가지 남겼다가 두 가지를 지금 쭉 키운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삼 년째 되니까 지금 어느 정도 수형도 잡혔고, 예, 착과수도 지금 잡힌 것 같아요. 이거 보십시오. 여기 나무가 중간에 이렇게 죽어 있잖아요. 새로 보식을 했어요. 근데 뭐 지금 와서는 이제 다른 품종으로 해서 수분수 해갖고 개념으로 시나노 골드를 심었는데 잘 됐다고 보지만 이게 왜 이런 것 같습니까? 그 맨 처음에 어린 나무 때 그 와이프하고 같이 예초기를 했거든. 우리가 이제 풍년예초가 두 대니까. 아, 근데 제가 위에 쫙 자르다 보면 나무가 막 쓰러져 있어요. 그러니까 풀이 워낙 어, 나무가 어린데다가 풀이 크니까 그 와이프가 예초기질하면서 그냥 얇은 나무 밑둥을 뚝뚝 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그 당시에 우리 와이프가 자른 나무만 한 열 그루가 넘을 거야, 아마. 뭐 잘 키워놓고 수형 잡고 있으면 어느 날 보면 뚝 잘라 있고 예초기로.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풀을 아예 못 비게 하죠. 이 나무 밑에는 아예 풀을 못 비게 합니다. 왜냐면 그 뭐 신경을 바짝 써야 되는데 그 나무 옆에 주변에는 그냥 약간 좀 급한 면이 있어서 확 지나가 버리면 그냥 쑥 잘리거든. 그러면 이거는 대목 밑이라 키울 수도 없어요. 어차피 그 위에 게 접목 지나서 요게 과일 달리는 나무기 때문에 밑에 거는 남아봐야 새로 크는 것들 다 실생이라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뿐 아니라 그 저 위에하고 전부 다들 보면 나무가 중간중간 다 잘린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초-, 초입에 특히나 와이프가 시작할 때 앞에 가깝다고 풀빈 자리에는 많이 잘랐어요. 근데 뭐 지금 와서는 어차피 수분수 개념으로 다른 나무들 꽂아줘서 수정이 잘 되니까 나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 잘린 것들은 그 우리 와이프가 예초기로 잘랐다는, 그런데 뭐 지금은 더 좋아졌다는 이런 썰이고, 지금 이 중간중간 없는 것들이 아, 그 막 풀 비다 보면 같이 비다 보면 나무 하나씩 그냥 뚝뚝 쓰러져 있던 경우가 많아. 그러니까 뭐 잘랐다는데 할 말도 없고, <laughs> 예? 뭐 도와준다고 풀 벼서. 그래갖고 이제 초입부, 특히나 초입부 시작 멀리 안 들어간다고 앞에 비어서 남겨놨던 것들은 이렇게 죽은 나무들이 많습니다. 하도 잘라나갖고.
그래도 뭐 어차피 품종 새로운 거 심고 우리 먹을 것 좀 심고 이렇게 해서 또 일 년 지나면 또 다 이 높이 맞춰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풀에 대해서 한마디 하시다, 하다 보면 이게 저는 이제 비료하고 퇴비를 생땅에 심으면서도 한 번도 안 썼는데 나무 수세가 그렇게 뭐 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 과일 다는 데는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. 예전에 내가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이 풀의 천이라고 땅이 안 좋으면 이렇게 뿌리가 깊이 들어가는 바랭이들부터 해서 쑥들이 좀 자라고 그 이제 영양분이 점점 좋아지면서 활엽수 개념 잡초들이 연한 풀들이 뿌리가 위로 뜨는 것들이 자래요. 그래서 지금 제 밭은 아무것도 안 줬지만 그 맨 처음엔 저 후반부 저쪽 뒤쪽이 풀이 안 났었어, 일 년 차에는. 근데 가만 내두고 계속 풀을 조그만 거 나온 것도 이렇게 나무 밑에 벼주니까 이제 그 자체를 거름 삼아서 다음 연도부터 풀이 막 나더라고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전반적으로 풀이 잘 전체적으로 밭에 나고 있어갖고 저는 한 일 년에 네 번 정도 계속 나무 밑에는 흡지 생기지 말라고 자주 비고 이 중간은 한 네 번 정도 비거든요. 그래갖고 이것이 뭐 썩으면 뭐 몇 톤 이렇게 유기물 넣는 거나 가-, 같은 역할을 한다니까 저는 그래서 뭐 퇴비하고 비료는 지금 한 번도 안 썼어요. 그리고도 이, 이게 지금 착과수하고 이 나무를 지금 삼 년 차 키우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해 뜨기 전 지금 새벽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십 분 한 시간 반 동안 요 풀을 또 비웠고, 저희는 뭐 예초기가 충전, 충전 예초기가 두 대 있어서 그걸로만 비니까 엔진 소리나 이런 거는 안 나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배터리 두 개 딱 하루 돌리고 예초기 제일 끝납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제품 소개는 아니고 서로 쓰는 게 저는 요 밀워키 충전 예초기 요걸로 거의 배터리가 십이 암페어짜리라 잔디깎기 쓰는 배터리를 쓰면은 하-, 배터리 한 개로 한 시간 정도 비어요. 그러니까 한 시간 비면은 상당한 양으로 이 골 지금 백 메가짜리 골이 세 골 정도는 비거든. 그리고 이제 그래서 두 개 하면은 한 두 시간 넘게 쓰니까 그게 나쁘지 않아요. 어차피 엉키는 불 샘플들은 약간 힘이 딸리지만 이런 정도의 가선에서 비는 정도는 아무렇지 않습니다. 그 요거하고 우리가 밀워키나 디월트 두 대 갖고 서로 와이프랑 제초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 사과밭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 이 밑에 풀 한번 비는 거 찍어봤습니다. 제가 이거 뭐 모자 쓴 이유는 아우 아침에 지금 습도가 많고 그러니까 이 날파리 벌레들이 막 윙윙윙 거려요. 이거 안 쓰면 눈에 하도 들어가서 뭐 어떻게 아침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. 그래갖고 사과밭 가원 들어갈 때는 아침에 제가 나와서 요 모자 방충망 모자 하나 쓰고 작업을 다 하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샤워하고 아침 먹고 이제 또 집 짓는데 또 가서 낮에 내부 인테리어에 집중하겠습니다. 오늘도 뭐 두서없이 말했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뭐 지금 초장이라 이게 두 편째 올리는 것 같은데 딱 보시는 분은 일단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요. 그래야 뭐 인원수가 많아야 노출이 잘 된다니까. 그럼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